진짜 가도 가도 끝이 없는 터널 속을 걷고 있는 기분이 들곤 해요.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명백하게 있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는 포기를 하고 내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를 너무너무 명확하게 잘 알고 있는데 내 삶은 내 삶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부분, 소중한 사람이 없이는 그게 내 삶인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평범하게 살고 싶다라는 소망이 욕심일까요? 잘 버티는 것 같다가도 또 괜찮아지는 것 같은 순간은 며칠 가질 않네요. 역시. 또 곤두박질 치는 마음이 너무 견딜 수 없게 힘들어서 비 오는 거리를 걸었습니다. 커피를 사러 들어가서 커피가 나왔는데 눈물이 너무 나는 거예요. 무력함, 쓰나미 앞에 무력한 인간처럼 한없이 무력하기만 합니다. 착한 척, 괜찮은 척, 정상인인 척 하고 살아가야 되는 게 아까는 그런 충동이 들더라고요. 투썸 플레이스였는데 거기에 뭔가가 깔끔하게 텀블러들, 컵들이 진열되어 있는데 거기서 소리를 지르고 난동을 부리면서 그걸 다 이렇게 쓸어서 망쳐버리고 싶은, 다 깨부시고 싶은 그런 충동이 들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진짜 웃긴 게, 아, 이걸 다 때려 부시고 나면 나는 경찰서에 연행이 될 거고, 일단 그러면은 괴물 손, 괴물 손괴죄? <laughs> 재물 손괴죄에다가 피해 보상에다가 영업 방해죄 등등등 해서 벌금이랑 뭐 피해 보상금 해서 얼마 정도가 드-, 얼마 정도를 물어주게 될까? 그 금액을 생각을 하게 더라, 하더라고요. <laughs> 내가 진짜. 차라리 그런 생각 없이 저질러 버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. 그러면 좀 속이 후련할까요? 그럴 리는 없겠죠. 그런다고 속이 후련할 리가. 하, 그런 짓을 한다고 해도 속이 후련하지 않고 그런 짓을 하지 못한다고 해도 후련하지가 않아. 그래서 지금 나 미칠 것 같아서 에이블리에서 자질구레한 거 싸구려 운동화에 샌들 오만 원짜리 가방에 이것저것 합쳐가지고 삼십팔만 원어치를 나 지금 결제했어. 나 원래 그렇게 비, 그렇게 금액이 그 정도 나오면은 적어도 삼 개월은 하는데 나 일시불로 그냥 긁었어. 내가 거기서 난동을 부려서 범죄를 저지른 다음에 물어준 돈보다는 적게 들겠지라는 생각으로. 그래도 그 와중에 원래는 사십 얼마인가 오십만, 아니야, 팔십만 원어치를 장바구니에 담았다가 삼십팔만 원으로 줄였어요. 하... <laughs> 되게 얼굴 좀 작아 보이게 나오는 효과네 이거. 살이라도 빠지면 좀 덜 우울할 텐데. 살을 뭐 누가 빼주나. 내가 빼야지. 살을 빼려면은 자제를 하고 참고 이래야 되는데 이제 자제하는 그런 능력을 상실한 것 같고 지금이, 지금 내가 자제하는 정도가 최선이야. 오늘은 폭식을 하고 다 토했어. 하루 종일 계속 먹고. 나 원래 많이 못 먹거든요. 위가, 위, 위가 작아. 위가 크지가 않아서 어느 정도 담으면 이게 감당이 안 돼. 토했어. 토하니까 차라리 속은 시원한데 먹고 토하고 이런 이상 행동을 계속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슬퍼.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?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너무 슬퍼. 내가 슬퍼하는 게 꼴보기 싫어가지고 오빠는 나한테 연락도 안 하는 거야.
내가 너무 억울해서 내가 꼭 언젠가 이거 다 이겨내고 내가 다 이겨낼 거야. 내가 진짜 강해져서 지난 날을 생각하면서 사람들한테 당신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라고 말할 거야. 지금 힘든 시간 겪고 계시는 모든 분들 꼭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말고 살아남아요. 살아남아. 살아남고 살아남아서 나중 나중에도 많이 힘들면 내가 도와줄게요. 그리고 나중 나중에 나중 나중에도 내가 못 이겨내고 있으면 나를 도와줘요. 먼저 이겨내고 극복하고 괜찮아진 사람이 서로 도와주기. 나쁜 마음 먹지 말고 공경에 빠져있고 우울증에 빠진 여자라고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착각은 하지 말기. 사람은 사람을 이용해선 안 됩니다. 천벌받아요. 진짜. 운동을 해야 되는데. 하... 누가 헬스장에다가 감금시켜놨으면 좋겠네, 나를. 헬스장에서 못 빠져나온 게 <laughs> 할 수 있는 게 운동밖에 없는 상태를 만들어주면 건강해질 텐데. 그래도 운동을 하면 몸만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정신도 건강해져. 물론 과유불급이지만 난 지나치게 막 운동 너무 많이 하는 것도 별로라고 생각해서 뭐든 적당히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답답해서 투정을 좀 부려봤어요. 힘 안 내도 괜찮음. 힘이 안 날 땐 힘이 안 나는 거지 뭐. 어쩌라고. 어쩔 티비.